할렐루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찬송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찬송 부르시면서 4월 첫째 주 더드림교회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5장 1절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1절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15장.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해 당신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라고 시비를 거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인즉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정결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정결법은 율법은 아니었고 구전으로 내려오는 하나의 전통법이었습니다. 다만 이 구전으로 내려오는 장로들의 전통법은 오늘날 미시나 혹은 탈무드로 발전되었을 만큼 율법만큼 엄하고 율법과 동등한 권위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그들에게 있어서 전통법은 그만큼 중요한 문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바로 이 정결법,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법을 어긴 것을 부정하지는 않으십니다. 대신 바리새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라고 하는 이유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이 진짜 문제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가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재산 가운데 일정 부분에 대해 고르반이라고 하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부모 봉양의 짐을 어느 정도 덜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전통은 모세의 율법, 십계명에 기록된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을 무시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악용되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내용이 마가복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가 어떻게 악용되었는지 마가복음 7장 11절로 13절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드리려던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됐다라고 하면 그만이라면서 너희 부모를 더 이상 봉양하지 않으니 너희는 전통을 핑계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유명무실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냐. 또 너희가 많은 일들을 이런 식으로 행하고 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전통 자체를 부인하거나 혐오하거나 쓸데없다라고 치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전통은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기도 하고 또 그 공동체를 유지하는 질서와도 같은 것이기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전통이 궁극적인 권위를 가질 수 없다는 것. 가장 큰 권위는 하나님의 계명이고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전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이 더 중요하다라고 우선순위를 결정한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 전통은 더욱더 신앙인답게 살아보겠다라고 시작했던 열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심이 퇴색되고 퇴색되어서 신앙의 본질과 비본질을 분별하지 못하는 우를 범하고 말았던 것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 두 가지가 뒤바뀌고 순전히 자기 열심에 함몰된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러한 어리석음을 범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나의 신념 혹은 시대의 시대올로기에 함몰되어 교회의 본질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정신을 훼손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말씀에 빗대어 끊임없이 점검하고 본질과 비본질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이 필요함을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정결법을 빌미로 시비를 걸었던 바리새인들을 향해 외식하는 자들이라 책망하시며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 밖으로 나오는 것, 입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15장 18절에서 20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 건가요? 이처럼 우리의 입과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사람과 세상을 아프게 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너희들이 하는 말과 가르침이 사람을 살리는 것과 같고 맹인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너희들의 가르침은 말과 영혼을 상하게 할 뿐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외식하는 신앙에 대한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답게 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는 사람답게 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입과 마음과 생각에서는 그리스도의 정신이 묻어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마음의 깊은 상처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참된 위로자여 진정한 이 시대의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의 삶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가르침을 삶 속에서 구현해 나가는 우리 모든 더드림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종교적 전통에 익숙한 나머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생각해보며 점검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 전통과 행위에 있어서 왜곡되고 기울어지고 치우쳐 있는 것들을 바로 볼 수 있는 분별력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행여 전통에 빠져서 주의 계명을 범하는 어리석은 관습이 있었다면 본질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바른 충고 앞에 겸허히 수용하고 소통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이란 확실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거룩한 언어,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건강한 가정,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과 사람들이 나음을 입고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더드림교회 성도님들의 삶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부요케 하여 주시며 임마누엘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